근거리인 것처럼 완벽하게 속여보겠습니다. 자, NC를 속여야 돼요. 네, 형님들 렌입니다. 네, 오늘 영상 우리 본주님의 전설 도전 영상이고요. 오늘까지 진행하면 저의 58번째 전설 도전입니다. 변신 도전은 지금까지 해서 총 10번 성공을 했네요. 오늘 우리 본주님이 또 저한테 참 좋은 기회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본주님께서 모아주신 경로는 일단 중복 변신 2개에다가 80 리세마라 한번 끝내셔서 전설 도전을 맡겨주시게 됐고, 본주님께서 맡겨주신 재물은 견갑과 인장입니다. 그래서 강화석들을 좀 밑으로 내리고 얘도 밑으로 내린 다음에 견갑을 먼저 오픈한 다음에 재물로 받치고 인장 받치고 전설 도전 깔끔하게 하도록 할게요. 견갑부터 오픈하겠습니다. 4개. 본주님이 현재 착용 중이신 견갑은 6견갑이고요. 바로 재물입니다. 사실 하나도 안 뜨고 전부 다 스르르 날아가는 게 제일 좋거든요. 재물은 원래 그런 거예요. 물론 떠도 좋아요. 사실 떠가지고 막 뜰 거면은 본장비 될 정도로 뜨는 게 더 좋은 거죠. 아유, 그냥 막 5까지 막 2개 떠버리고요. 6도 되라 그냥. 일로 와라 그냥. 어? 떠라! 날아가네요. 니가 떠라 그냥. 재물 하나 주고 니가 딱 떠주면은 연타로 7도전을 할 수가 없네요. 견갑 재물이 아주 잘 들어갔고요. 강화 인장상자 4개 바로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해당 상자는 2에서 7까지 나오는 상자고요. 본주님께서 현재 착용 중이신 수호 인장은 축 5수호 인장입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인장 패키지 나왔을 때 직접 띄워드렸던 인장인데 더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바로 가볼게요. 2짜리, 2짜리, 3짜리, 2짜리. 그냥 평이한 정도로 나왔고요. 자, 어떻게 나오는지 또 보겠습니다. 2 날라가고요. 이야, 여지없이 재물로 쓱쓱 들어가는데요. 떴어요. 자, 이러면은 요거는 축으로 만들어가지고 가는 게 낫겠습니다. 3이 2개 떴기 때문에 인장 수호를 축3으로 만들어서 본장비가 될 때까지 질러버려야겠네요. 자, 얼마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일단 3에서 4가 될 수 있을지 바로 가볼게요. 오! 4가 떴어요.
일단 5가 만약에 뜨면 본주님의 본장비 도전이거든요. 축 6 수호를 도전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달린 러쉬입니다. 날아가면 칼같이 전설 도전입니다. 자, 바로 한번 눌러볼게요. 3, 2, 1. 과연? 좋아요. 재물이 더럽게 잘 들어갔어요. 이러면 빠꾸 없이 바로 돌리겠습니다, 형님들. 본주님의 첫 번째, 저의 58번째. 오빠네요. 58번째. 숫자도 끝내주는군요. 바로 합성해 보겠습니다. 숫자가 느낌이 진짜 좋네요. 58번째면은 뭐 거의 누구나 다 알만한 숫자 아니겠습니까? 58번째. 전설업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오늘도 또 하나의 레전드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냐. 전설 변신과 인형을 다 합쳤을 때 아직 20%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본주님도 전설을 가져가실 수 있을지, 5분의 1의 확률을 뚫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오늘은 오른쪽 송곳니를 노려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오른쪽 송곳니입니다. 나올 것 같아요. 자, 뽑아봅니다. 3, 2, 1. 뽑자! 아, 뭐야, 죄송해요. 안 눌렸어요. 자, 다시. <laughs> NG, NG. 3, 2, 1. 뽑자고! 나오자고! 나오자고! 번개 좀! 아휴. 뭐 비둘기 같은 새끼를 넣어놨어. 뭐요? 아이씨, 상아탑에서 했더니 바포메트가 나왔네. 씨. 아유, 다신 여기서 안 한다. 본주님, 제가 장소 선정을 좀 잘못한 것 같고요. 그 상아탑에서 제가 했더니 변신을 좀 이상한 걸 했다고 장소에 맞는 변신 넣어줬거든요. 아, 이실총 노려달라고 교체를 하시겠다고 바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럼 이실총을 노리려면 어디를, 아, 교체 명당을 가면 되겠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주님이 교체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화전민 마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진짜 이 녀석은 못 보겠네요. 뛰어다니는 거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녀석을 속여야 되기 때문에 근거리인 것처럼 완벽하게 속여보겠습니다. 자, NC를 속여야 돼요. 요렇게 하고 가면은 NC가 속습니다. 나 근거리니까 원거리 줘라. 이러면 100% 이실 나옵니다. 본주님이 이실총을 간절히 원하시거든요. 정말 나왔으면 좋겠네요. 아, NC한테 속았는데 또 우리가 속인다고. 다시 뽑기 눌러볼게요. 이실총. 제발 나와라. 본주님 원하시는 원거리 1tier. 어이? 이 와중에 드슬을 뽑으시는 분이 있네요. 깜짝 놀랐네. 자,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 나올지. 이실총이 들어있을지. 과연? 제발. 이실총. 야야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씨야, 원거리를 하나도 안 넣어줬네?
아니! 아, 이제 이런 식으로 엿을 먹이는구나, 얘네들이. 와, 씨. 와, 이 엿을 좀 새롭게 먹이네요? 아니, 변신을 이걸 하고 왔더니 얘를 줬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 도대체. 돌아버리겠네, 정말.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아니, 변신한 걸 그대로 줘버리네, 이거. 예, 우리 본주님이 지금 유독 카톡에 그 점이 좀 많이 늘었어요. 큰일 났네. 예, 기분이 점점 우울해지고 있거든요, 우리 본주님이. 아니, 그대로 복사 붙여놓기를 해버리네. 자, 본주님이 한 번만 더 간다고 하시네요. 그럼 이제 더 이상 니네도 어떻게 할 수가 없겠지. 복사 붙여넣긴 못할 거다, 그지? 예, 분명히 이건 안 나온다 그랬으니까 다시 뽑기를 한 번 더 돌려본다고 하십니다. 바로 가볼게요. 자, 바로 돌려볼게요. 아, 이실총 좀 줘라, 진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확인해볼게요. 바로 나와라. 야, 이실총 있다잉? 이실총? 나와. 너야, 너. 이실총? 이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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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그거 말고! 아, 야. 아니, 지팡이 들고 있는 애 말고 총 들고 있는 애 달라고. 아니, 무기가 다르잖아. 이씨. 와, <laughs> 진짜 황당하네, 이거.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건. 올라가는 것도 없네. 와, 실화냐, 이거. 아니, 진짜 딱 보였는데. 너무 아쉽네. 아, 그러니까 이실 총이라고 했어야 되는데. 네, 본주님이 어쨌든 이실 나왔으니까 확정하신다고 하시네요. 아, 속상하네. 그러니까 이게 무기가 좀 바뀌었어요. 네, 좀 잘못한 것 같은데. 본주님 이렇게, 아유, 참 진짜 원거리인데, 이거. 아니, 근데 요새는 이게 속임수가 안 먹히나 보네요. 원래 근거리 변신하고 교체하면은 원거리 1tier 딱딱 주고 그랬는데 요새 그게 안 먹히나 봐. 희한하네. 자, 어쨌든 본주님께서 확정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바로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고요. 올라가는 것도 없는데. 근데 컬렉은 솔직히 좀 좋긴 좋아요. 나중에 그 뭐 10개나 있어요. 공속, 물약 회복률, 리더, MP 150. 나중에 달질 뽑으실 거니까. 뭐 턴 내성, 아톰 뽑아서 원댐에 리더 막 겁나 붙었어요. P, 추뎀까지 막 다 있거든요. 어차피 갖고 있어야 되는 녀석입니다. 자, 바로 확정하고요. 본주님께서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바로 가고, 뭐 그래도 뽑은 애니까 한번 변신이라도 한번 해보고. 아, 맞아. 얘 겁나 아유, 진짜 시끄럽다. 아유, 못하겠다, 이거. 아유, 시끄러. 아우, 시끄러워, 너. 아우, 시끄러워. 네, 시끄러우니까 됐고요. 네. 그냥 관상용으로만 데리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본주님. 절대로 막 뽑고 그러지 마세요. 진짜 귀가 아파요. 거의 뭐 청력 손상 오실 수 있으니까 뽑으시면 안 됩니다, 본주님. 되게 시끄럽거든요.
보기만 하세요. 이렇게 뭐야, 망 또 펄럭거리는 것만 보시면은 그래, 언젠간 내가 무기가 바뀐 걸 들고 다닐 수 있겠지, 이렇게 기분만 느끼시면서 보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주님. 이실충보 언젠가 나오겠죠. 게임 하다 보면은 나오실 거예요. 이게 또 어깨에 매 달린 애도 나쁘지 않아요. 꼬리 보세요. 귀엽잖아요. 보고 있으면은 정감 가시고 그럴 거고, 꼭 득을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맡겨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